김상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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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상욱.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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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뭉치세요, 뭉치세요. 다 뭉치세요. 자, 여러분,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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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자, 국민의힘의 울산이 여기다 모였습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이 울산에 정말 잘할 겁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에게 울산을 맡겨주십시오. 여러분, 특히 이곳은 우리 국민추천인재 김상욱이 나옵니다. 김상욱을 기억해 주십시오. 김상욱입니다. 김상욱, 김상욱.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저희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가, 저희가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김상욱. 여러분, 김상욱입니다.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나오려면 방탄조끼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국회의원이 국회의원 나오려면 제대로 일을 해야 됩니다. 우리 울산 누가 살리겠습니까? 국민의힘입니다. 압도적으로 모두 이길 수 있도록 지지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저희 이철 위원장님 힘 함께 힘 모아서 울산 살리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이쪽에, 이쪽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가 잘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 대표님 한번 잠깐만 오늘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울산의 자랑 김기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국민의힘 지금까지 밀어주셨던 것처럼 이번에도 밀어주시면 울산도 대한민국도 확실하게 발전시키겠습니다. 김상훈과 함께, 김상욱과 함께 남구를 발전시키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우리의 일꾼, 정말 고마운 분을 소개합니다. 울산의 이채익입니다.
네, 존경하는 우리 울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 한동훈 위원장님 울산 방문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우리 국민의힘 우리 남구갑 공천자 김상욱 후보를 정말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셔서 꼭 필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매우 배가 고픕니다. 꼭 이번에 압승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김상욱을 외쳐주십시오. 김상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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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여러분, 고맙습니다. 울산에서 국민의힘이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울산에서 이 마음을 가지고 수도권으로 올라가서 결국 전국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할 겁니다. 여러분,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저기 저 카메라 한 봐주세요. 저 위에. 자, 저로 나갑니다. 저쪽으로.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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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